좌파 독재 장기 집권 음모를 분쇄하자! 권력 찬탈 세력의 새빨간 독주를 저지하자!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저지하자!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필사적으로 하려는 좌파 세력의 의미는 명백하다. 바로 좌파 독재 장기 집권하겠다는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원칙, 삼권분립 파괴해서 문재인 권력 찬탈 세력의 권력 장악을 완성하겠다는 것이다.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설치되면 사법부는 대통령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문재인의 하수인 시녀로 전락하게 된다. 판검사들에게 공정과 정의에 입각한 판결은 기대할 수도 없이 사법부 독립이 끝장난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사정이 더 심각하다. 국회를 온갖 정당들로 콩가루 국회로 만들 것이다. 그 상황을 악용해서 더불어민주당, 집권여당과 그 이중대, 삼중대, 사중대들만이 똘똘 뭉쳐 좌파 연정에 대대손손 국회를 장악하고 좌파 입법 독재를 하겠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권력 찬탈자 문재인과 그의 하수인 노릇하는 사법부, 좌파 연정이 장악한 입법부까지 대한민국은 문자 그대로 시뻘건 토착빨갱이들에 의해 완전 장악이 완료되는 것이다. 그야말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빨간 대한민국 적화 프로세스의 완성을 우리는 그대로 둘 수 없다. 결사적으로 저지해야 한다. 무기력하고 자기 사사로운 권력 싸움이나 하고 필리버스터로 막지도 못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각성하고 연대투쟁에 나서야 한다. 우리가 기대할 곳은 오직 국민저항권 발동으로 인한 온 국민의 힘뿐이다. 우리 공화당이 앞서고 있다. 애국우파 국민들이여, 자유한국당의 자유우파 국민들이여, 우리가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투쟁하자. 좌파 연정에 맞서 함께 싸우면서 뭉치자. 함께 투쟁하면서 연대하자. 통합은 말로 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 공동의 적에 대해 함께 투쟁을 실행하며 되는 것이다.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음모인 공수처를 저지하자. 공산화 적화 연방제 통일시킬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저지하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구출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탄핵 무효! 문재인 퇴진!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우리 공화당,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승리의 그 순간까지 끝까지 투쟁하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우리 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 공동대표 홍문종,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이규택, 허평환, 서석구, 우리 공화당 당원 및 본부 일종.